필리핀 살면서 필리핀 사람들 만날 때는 제가 계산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대부분 필리핀 사람들이 여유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또 현지인들이 여유가 있으니까 제가 언제 뭐 밥값을 낸다든가 한 적은 초창기에 필리핀 왔을 때 제가 계산을 몇 번 한 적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니까 제가 필리핀 사람들 만나서 뭐 밥값이든 뭐 다른 걸 내본 적이 기억이 없습니다. 뭐 대부분 필리핀 사람들이, 제주의 사람들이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 당연히 어딜 가도 그 사람들이 내는 걸로 저도 알고 있고, 그래서 누구를 만나도 뭐 돈을 쓰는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좀 멀리 친구들 만나러 갈 때는 도로 교통비나 좀 챙겨가고, 그 반면에 이제 한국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만날 약속이 잡히면 돈을 좀 가져갑니다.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더라도 만나면 지출이 좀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사람들을 많이 안 만나는 편이라서 지출이 많이 없는 편인데, 늘 이제 한국 사람들 상대로 만나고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지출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이 여유가 있든 여유가 없든 뭐 이 사람이 한번 사면 또 이 사람도 한번 사야 되고, 또 한국 사람들끼리는 보면은 돈이 없어도 자격지심이 좀 있어서 그런지 어려운 티도 안 내고 자기가 어렵다는 얘기도 안 하고 뭐 잘 된다, 뭐 잘하고 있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의외로 이제 한국 사람들 만나면 지출이 좀 있습니다. 필리핀에 살아보니까 아무리 물가가 저렴하다 저렴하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지출되는 게 있습니다. 그거 외에 줄일 수 있는 것도 많고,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외국까지 왔어. 외국까지 와서 아는 사람도 없는데, 그러면은 좀 더 편하게, 마음 편하게 주변 한, 주변 사람들 의식 안 하고 살면 되는데, 한국 사람들 만나면 한국 사람들한테 의식하고, 만나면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저 사람은 뭐 돈이 좀 있고 저 사람은 또 뭘 하고 저 사람은 뭐 필리핀에서 바닥 쳤다, 저 사람, 이런 뒷얘기도 많고, 외국 생활할 때는 도움을 받을 곳이 많이 없습니다. 특히 물질적인 그런 부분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아껴 쓰고 있어도 아껴 써야 되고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급하게 목돈이 나갈 수도 있고, 한국처럼 뭐 지인들도 많고 친인척이 많은 것 같으면 내가 당장 힘들더라도 어디 도움받을 수 있고 뭐 도움을 청할 수 있는데, 외국에서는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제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사람 살다 보면 갑자기 어려운 일도 닥칠 수도 있고, 갑자기 한국을 나가야 될 일도 생길 수도 있고, 아껴 쓰고 절약하고 막 이렇게 사는 것, 그런 걸 욕할 사람은 없습니다. 필리핀에서 천 페소, 이천 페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천 페소, 이천 페소가 정말 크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천 페소, 이천 페소 엄청 크게 느껴졌습니다. 대부분 필리핀에서 어렵게 사는 사람들 만나갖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다들 예전에는 잘 나갔다, 돈의 여유가 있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이제 외국 생활이 자리가 잡기 힘들고 아차 잘못하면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 만나고 어울리고 이러면 다 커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필리핀 살면서 좀 외롭다, 아, 한국 사람들 만나갖고 이야기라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할 때는 그래도 솔직하게 좀 필리핀 생활이 좀 힘드니까 좀 아껴 쓰자, 여기 가서 간단하게 먹자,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편한 사람이 주변에 많으면 필리핀 생활이 편하고, 만나가지고도 자기가 이렇게 힘든 상황, 아, 내 이런 상황이니까 아, 여기 말고 아, 여기 다른 데 가서 그냥 간단하게 한 잔 하든지 한 끼 먹자, 그건 내가 낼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주변 사람이 있으면 외국 생활도 성공했다고 봅니다. 근데 그런 얘기도 못할 상황의 사람들을 자주 만나고 하면 필리핀 생활 뭐 누굴 만나도 집에 돌아올 때는 기분이 좋진 않죠. 아무리 뭐 좋은 사람을 만나더라도. 필리핀에서는 천 페소, 이만 오천 원, 이만 사천 원 정도 되는 돈도 진짜 큰 돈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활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돈을 필리핀 사람들하고 이렇게 만나고 할 때도 돈 씀씀이도 없고 이래도 필리핀 사람들이 저보고 험블하다, 뭐 겸손하다, 뭐 사치가 심하지 않다, 막 이렇게 좋게 생각해 주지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 필리핀에서 여유가 있더라도 아껴 쓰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정말 돈 쓸 일이 있을 때 마음 편하게 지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필리핀에서 기름도, 차기름도 새벽에 제일 싼 데 가서 넣고, 과일이 먹고 싶으면 필리핀 재래시장 차이나타운에 디비소리아 가서 한꺼번에 뭐 과일도 많이 삽니다. 가지고 올 때 상당히 많은 양입니다. 그래도 천 페소도 안 듭니다. 이만 오천 원도 안 듭니다. 필리핀 이래 보면 뭐 세븐일레븐이라든가 이런 데 담배 팝니다. 그런데 조금만 이렇게 가면, 로컬 동네 가면 담배 가격도 편의점에 파는 것보다 훨씬 싸게 살 수 있습니다. 한번 갈 때 한 네다섯 갑씩 사오고 그래 그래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필리핀에서 크게 지출이 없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아끼다가도 이제 한국 사람들 만나면 제가 이제 밥을 살 때도 있습니다. 저보다 형편이 못하니까 제가 사지, 뭐 저보다 형편 좋은 사람들한테는 제가 다 뭐 제가 계산하는 법이 없죠. 저보다 형편이 좋은 사람들한테는. 근데 저보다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제가 계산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뭐 한 사람 만나면은 모르는데 서너 사람 만나갖고 밥 한 끼 하고 간단하게 뭐 술이라도 한 잔 이렇게 먹고 하면 지출이 큽니다.
오늘 문틸루파 교도소에 그 무기수 연락이 며칠 전에 와서 지금 당장 생활이 너무 어렵다, 먹고 살기 힘들다, 그래서 단돈 몇천 원이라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보내줬습니다. 어디가 밥 한 끼 안 먹으면 되는 돈인데 그렇게 그 몇천 페소가 절실한 사람들도 필리핀에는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 필리핀에서 정말 어렵게 사는 사람들은 한국 사회, 교민사회에 나타나지도 못합니다. 그 정도로 뭐 어려운 사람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뭐 그 사람들도 필리핀 올 때 다 어려웠겠습니까? 처음에. 사람 팔자는 자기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좀 운이 좀 따라야 되는데 외국에서는 그렇게 운이 잘 생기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껴 쓰자, 아껴 쓰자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돈을 조금, 음, 무섭게 생각하고 있더라도 아껴 쓰고, 뭐 한국에서 하고는 다릅니다. 여기는. 여기는 외국이고 누가 옆에서 태클 걸면 내가 아무리 뭐 잘하려고 해도 태클 걸리는 나라입니다. 필리핀 살면 많이 자제하고 절제하고 살아야 됩니다.